애기 가자.
가자, 가자.
<laughs> 귀여워.
엄청 좋아하지.
안녕, 애기.
엄청 좋아하지. 진짜 역대급 좋아하는 거야.
같은 별을 보고 싶어 눈부신 하늘 아래서 널 그리고 그리다 내 마음이 너로 가득해져.
애플.
넌 나에게
나란히 봐. 한, <laughs> 우리
패션 진짜.
소중해.
너무 웃겨.
마치 꿈을 꾸는 것만
동네, 동네
어, 근데 잘
같아.
골목대장.
어울, 은근 잘 어울리네?
그죠?
널
티셔츠가.
골목대장.
바라본 순간에 덜컥 나의 숨이 멎은 듯해. 이 사랑의 떨림이 나는 너무 좋아요.
애플. <laughs> 언니 얼굴, 얼굴.
마치 하늘이.
어, 어, 무서워. 좋은가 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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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나 보다.
무슨 말이야, 무슨 느낌. 아, 반했네, 반했네.
잘하면 간식 줄게. 이쪽 손, 손. 옳지. 옳지. 코. 옳지. 뿌이. 옳지. 똑똑해. 왼손. 아니, 왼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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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손. 아, 엎드려. 엎드렸어. 오, 잘했어. 앉아. 왼손. 왼손. 옳지, 잘했어. 여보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옳지.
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엎드려. 손. 아이고, 손. <laughs> 손. 귀여워. 애플이. 애플이. 응? 귀여워요. 귀여워. 손. <laughs> 왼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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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왼손.
제가 여기 있습니다. 제가 모았습니다. 제가 분명히 모았습니다.
어떡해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